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자유한국당 장제원 대변인의 논평 들으셨는데요. 이 발언 때문에 경찰들이 부글부글했죠. 자유한국당 소속인 김기현 울산시장 수사를 비판한 논평이었습니다. 장 대변인이 결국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의 분노는 여전해 보이네요. 전국 경찰들의 온라인 모임이죠. 폴리티앙 회장이신 류근창 경위 연결돼 있습니다. 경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유근창입니다.
네, 장제원 의원이 사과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사과를 하셨는데 그저께 밤 늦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과하셨거든요.
예, 예.
근데 뭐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저는 장 의원님하고 에스엔에스 그 친구가 아닙니다. 친구 아니고 그 뭐 물론 이제 공인이시니까 이제 공개적인 그 에스엔에스로 사과하셨지만은 그거를 진정성 있는 사과로 받아들일지는 의문이 있습니다.
아, 네. 공개적인 자리에서 사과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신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지난주 목요일 날 지금 방금 전에 육성으로 나왔지만은 국회 정론관에서 대놓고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그런데 사과는 에스엔에스로 하신다는 것이 조금 격이 안 맞고요. 저는 이왕이면은 똑같이 육성으로 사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경찰을 사랑한다고 한 건 어떻게 보셨어요?
사랑은 글로 하는 게 아니고 말로 표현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laughs> 네. 경찰 내부 인터넷망과 에스엔에스에 경찰들의 항의 인증샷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올라왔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어제까지 육 일 동안요. 지금 거의 한 천 건 정도 올라왔거든요. 내부망에는. 예, 천 건인데 이게 그냥 그 인증샷이라 해가지고 그 부처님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그리고 뭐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는 그 무학대사님의 경기를 이제 그 출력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죠.
아, 네.
같이 얼굴을 보이면서요.
예.
그런데 그게 혼자만 찍으시는 게 아니고 그 같은 사무실 동료까지 동참을 하시거든요.
네.
사진에 동참한 인원을 합치면은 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미.
예. 저도 사진을 봤는데 거의 부서분들이 다 같이 그 팻말을 들고 찍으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지금 퇴직 경찰들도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논평에 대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겠다면서 강력 대처 의지를 밝혔던데요. 전 현직 경찰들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아시겠지만은, 그, 저희 경찰이란 직업은 매우 좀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 시간에도 지금 거리에는 교통경찰관 분들께서 매연을 마시면서 지금 교통정리를 하고 있고, 또 어디에서는 도둑을 잡기 위해서 밤새워 잠복 근무 중인 형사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일반 국민에 비해서 저희는 자살률이 한 세 배 높아요.
네.
통계에 보면요. 그리고 일반 공무원에 비해서도 순직률이 두 배 높거든요.
예. 네.
그런데 그 이렇게 미친 개라고 하고 몽둥이가 몽둥이가 필요한 미친 개라고 말씀하시니까 상당한 상실감에 빠졌죠. 그 상실감이 분노로 표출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네. 장 의원은 경찰 전체가 아니라 일부 정치 경찰을 명시한 거라고 했는데 그래도 분노가 나시는 거죠?
처음에 목요일 날 그런 발언 하신 다음에 금요일 날 그런 비슷한 식으로 해가지고 일부 정치 경찰을 그 얘기한 거라고 언급하셨어요.
예.
그런데 첫날에는 주, 주어가 없었거든요. 전체 경찰을 의미하셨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사과를 하시고 정말로 진정으로 사과하시고 내 발언은 일부에 대해서 한 것이다라고 하셔야 되는데 그냥 사과 없이 일부 정치 경찰만을 향한 것이다 하면서 끝내버리셨고요.
네.
또 지금도 그 기조를 물론 사과하셨지만 유지하시거든요.
네. 음.
조금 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분리해가지고. 예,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 논평의 원인이 됐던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경찰 수사는 적법하다고 보시는 거죠?
그럼요, 수사는 적법하죠. 그 절차에 의해 가지고 수사를 했고요.
네.
또 지금 그 왜 하필이면은 그 울산시장 후보를 발표한 날 압수수색을 했냐 하는데, 영장은 저희가 물론 이제 신청을 하지만은 검찰하고 법원을 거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은 저희가 만약에 특정해가지고 그날을 잡았다 하면은 그것은 검찰하고 법원하고 서로 조율이 돼야 됩니다.
예.
그런데 조율은 할 수가 없죠, 그건요.
음.
그런데 예,
네. 폴리티앙 회원과 퇴직 경찰관분들이 장제원 의원의 부산 지역구 사무실 앞에서 일 인 시위 벌이고 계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경위님도 참여하셨습니까?
예, 제가 일요일 날 제가 처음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장제원 의원이나 의원실 관계자들이 오며 가면서 일 인 시위 보지 않았나요?
예. 글쎄요, 장제원 의원님은 제가 뵌 적이 없고요.
예.
또 의원실 관계자가 누군지 모르니까 뭐 지나가는 그 시민분이신지 아니면 의원실 관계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네.
접촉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일 인 시위 지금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오늘도 합니다. 예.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아직까지는 계속 할 입장이거든요. 그 저희가 사과를 얻기 위해서 또 경찰관도 국민이라는 것을 좀 존중해 달라고 요구하는 건데 진정한 사과도 없어가지고요.
어, 예. 네.
당분간 계속 할 예정입니다.
에스엔에스가 아니라.
예, 예, 그렇죠. 예.
네. 장제원 의원이 대변인직에서 사퇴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는 이제 본인의 사과의 정도를 표시하는 그것인데 저희는 뭐 굳이 뭐 사퇴나 뭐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뭐 사과를 요구하는 거니까요.
네.
너무 앞서 나가지는 않겠습니다.
예. 네. 한 시민이 장제원 의원을 명예훼손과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예.
경찰에서도 법적 대응하실 건가요?
저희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고문 변호사하고 상의 중이거든요.
네.
어, 그 나름 또 직업이 경찰인데 법적인 검토 그리고 대법원 판례 등을 보면서 해야 되니까 지금 그 부분을 연구하고 검토 중입니다.
예. 네. 시민들이 울산지방경찰청의 엄정한 수사를 응원한다면서 대형 화환을 보냈더라고요.
예.
국민들의 응원과 지지를 느끼고 계십니까?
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어, 경찰이 국민들 옆에서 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도요.
네.
또 국민 여러분들의 지지를 보면서 어, 앞으로 더욱 권력의 눈높이가 아닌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경찰 활동을 해야 되겠구나.
예.
그런 마음을 느끼고 그건 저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경찰관들이 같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국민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고 저희도 뭐 지난 정권, 그 지난 정권부터 해가지고 그 미움 받고 국민 여러분들이 보기에 조금 미운 행동을 없지 않아 한 것은 사실이라고 봅니다.
네. 음.
그렇지만은 뭐 이것이 계기가 아니더라도 항상 경찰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권력이 아닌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 의해서 쳐다봐야 되고 또 앞으로도 더 친절하고 멋있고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그런 정의로운 경찰이 되겠다고 어, 그 감사의 표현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예. 네, 그러시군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경찰 온라인 모임 폴리티앙 회장이신 경남지방경찰청 류근창 경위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권의 사냥개가 광견병까지 걸려 닥치는 대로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자유한국당 장제원 대변인의 논평 들으셨는데요. 이 발언 때문에 경찰들이 부글부글했죠. 자유한국당 소속인 김기현 울산시장 수사를 비판한 논평이었습니다. 장 대변인이 결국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의 분노는 여전해 보이네요. 전국 경찰들의 온라인 모임이죠. 폴리티앙 회장이신 류근창 경위 연결돼 있습니다. 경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유근창입니다.
네, 장제원 의원이 사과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사과를 하셨는데 그저께 밤 늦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과하셨거든요.
예, 예.
근데 뭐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저는 장 의원님하고 에스엔에스 그 친구가 아닙니다. 친구 아니고 그 뭐 물론 이제 공인이시니까 이제 공개적인 그 에스엔에스로 사과하셨지만은 그거를 진정성 있는 사과로 받아들일지는 의문이 있습니다.
아, 네. 공개적인 자리에서 사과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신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지난주 목요일 날 지금 방금 전에 육성으로 나왔지만은 국회 정론관에서 대놓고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그런데 사과는 에스엔에스로 하신다는 것이 조금 격이 안 맞고요. 저는 이왕이면은 똑같이 육성으로 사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경찰을 사랑한다고 한 건 어떻게 보셨어요?
사랑은 글로 하는 게 아니고 말로 표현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laughs> 네. 경찰 내부 인터넷망과 에스엔에스에 경찰들의 항의 인증샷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얼마나 올라왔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어제까지 육 일 동안요. 지금 거의 한 천 건 정도 올라왔거든요. 내부망에는. 예, 천 건인데 이게 그냥 그 인증샷이라 해가지고 그 부처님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그리고 뭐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는 그 무학대사님의 경기를 이제 그 출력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죠.
어, 네.
같이 얼굴을 보이면서요.
예.
그런데 그게 혼자만 찍으시는 게 아니고 그 같은 사무실 동료까지 동참을 하시거든요.
네.
사진에 동참한 인원을 합치면은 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미.
예. 저도 사진을 봤는데 거의 부서분들이 다 같이 그 팻말을 들고 찍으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지금 퇴직 경찰들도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논평에 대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겠다면서 강력 대처 의지를 밝혔던데요. 전 현직 경찰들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아시겠지만은, 그, 저희 경찰란 직업은 매우 좀 힘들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 시간에도 지금 거리에는 교통경찰관 분들께서 매연을 마시면서 지금 교통정리를 하고 있고, 또 어디에서는 도둑을 잡기 위해서 밤새워 잠복 근무 중인 형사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일반 국민에 비해서 저희는 자살률이 한 세 배 높아요.
네.
통계에 보면요. 그리고 일반 공무원에 비해서도 순직률이 두 배 높거든요.
예. 네.
그런데 그 이렇게 미친 개라고 하고 몽둥이가, 몽둥이가 필요한 미친 개라고 말씀하시니까 상당한 상실감에 빠졌죠. 그 상실감이 분노로 표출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네. 장 의원은 경찰 전체가 아니라 일부 정치 경찰을 명시한 거라고 했는데 그래도 분노가 나시는 거죠?
처음에 목요일 날 그런 발언 하신 다음에 금요일 날 그런 비슷한 식으로 해가지고 일부 정치 경찰을 그 얘기한 거라고 언급하셨어요.
예.
그런데 첫날에는 주, 주어가 없었거든요. 전체 경찰을 의미하셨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사과를 하시고 정말로 진정으로 사과하시고 내 발언은 일부에 대해서 한 것이다라고 하셔야 되는데 그냥 사과 없이 일부 정치 경찰만을 향한 것이다 하면서 끝내버리셨고요.
네.
또 지금도 그 기조를 물론 사과하셨지만 유지하시거든요.
네. 음.
조금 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분리해가지고. 예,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 논평의 원인이 됐던 김기현 울산시장에 대한 경찰 수사는 적법하다고 보시는 거죠?
그럼요, 수사는 적법하죠. 그 절차에 의해 가지고 수사를 했고요.
네.
또 지금 그 왜 하필이면은 그 울산시장 후보를 발표한 날 압수수색을 했냐 하는데, 영장은 저희가 물론 이제 신청을 하지만은 검찰하고 법원을 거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은 저희가 만약에 특정해가지고 그날을 잡았다 하면은 그것은 검찰하고 법원하고 서로 조율이 돼야 됩니다.
예.
그런데 조율은 할 수가 없죠, 그건요.
음.
그런데
네.
예,
폴리티앙 회원과 퇴직 경찰관분들이 장제원 의원의 부산 지역구 사무실 앞에서 일 인 시위 벌이고 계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경위님도 참여하셨습니까?
예, 제가 일요일 날 제가 처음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장제원 의원이나 의원실 관계자들이 오며 가면서 일 인 시위 보지 않았나요?
예. 글쎄요, 장제원 의원님은 제가 뵌 적이 없고요.
예.
또 의원실 관계자가 누군지 모르니까 뭐 지나가는 그 시민분이신지 아니면 의원실 관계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 네.
접촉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일 인 시위 지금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오늘도 합니다. 예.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아직까지는 계속 할 입장이거든요.
어,
저희가 사과를 얻기 위해서 또 경찰관도 국민이라는 것을 좀 존중해 달라고 요구하는 건데 진정한 사과도 없어가지고요.
예. 네.
당분간 계속 할 예정입니다.
에스엔에스가 아니라.
예, 예, 그렇죠. 예.
네. 장제원 의원이 대변인직에서 사퇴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는 이제 본인의 사과의 정도를 표시하는 그것인데 저희는 뭐 굳이 뭐 사퇴나 뭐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뭐 사과를 요구하는 거니까요.
네.
너무 앞서 나가지는 않겠습니다.
예. 네. 한 시민이 장제원 의원을 명예훼손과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예.
경찰에서도 법적 대응하실 건가요?
저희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고문 변호사하고 상의 중이거든요.
네.
어, 나름 또 직업이 경찰인데 법적인 검토 그리고 대법원 판례 등을 보면서 해야 되니까 지금 그 부분을 연구하고 검토 중입니다.
예. 네. 시민들이 울산지방경찰청의 엄정한 수사를 응원한다면서 대형 화환을 보냈더라고요.
예.
국민들의 응원과 지지를 느끼고 계십니까?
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고, 어, 경찰이 국민들 옆에서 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도요.
네.
또 국민 여러분들의 지지를 보면서 어, 앞으로 더욱 권력의 눈높이가 아닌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경찰 활동을 해야 되겠구나.
예.
그런 마음을 느끼고, 그건 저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경찰관들이 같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끝으로 국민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고 저희도 뭐 지난 정권, 그 지지난 정권부터 해가지고 그 미움 받고 국민 여러분들이 보기에 조금 미운 행동을 없지 않아 한 것은 사실이라고 봅니다.
네. 음.
그렇지만은 뭐 이것이 계기가 아니더라도 항상 경찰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권력이 아닌 군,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 의해서 쳐다봐야 되고, 또 앞으로도 더 친절하고 멋있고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그런 정의로운 경찰이 되겠다고 어, 그 감사의 표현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예. 네, 그러시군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경찰 온라인 모임 폴리티앙 회장이신 경남